안녕하세요, 안깨꽃이에요. 제가 이번에 첫 동영상 올리는데 일단 첫 동영상이니까 가볍게 제 파우치 털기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제가 동영상을 처음 찍어서 많이 서투니까 그래도 좋게 봐주세요. 자, 이게 제가 가지고 다니는 파우치 모양이고요. 이거는 엄마가 두셨, 두 개 주셨거든요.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두 개. 근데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집에 놓고 다니는 파우치, 이거는 이제 들고 다니는, 화장품이 들고 다니는 파우, 있는 파우치예요. 딱 두께가 다르죠. 있는 거 없는 거. 이게, 이게 이렇게, 이렇게 막 눌려요. 이렇게. 근데 얘는 이렇게 잘 안 눌립니다. 자, 그러면 먼저 파우치 내부를 봐볼까요? 제 파우치 내부는 무지하게 더럽습니다. 자, 딱 열면 이렇게 이 망과 밑에 이렇게 넣는 게 이렇게 보이고요. 그럼 먼저 제가 첫 번째로 이 망 안에는 이렇게 면봉과 에뛰드에서 준 이 이렇게 사은품용 샘플, 그리고 이렇게 쌍테가 있고요. 면봉은 거의 모든 여자분들이 아시듯이 그냥 수정 화장용으로 가지고 다녀요. 자, 그리고 <clears throat> 먼저 쿠션. 쿠션은 터치인솔 건데 moisture veil 쿠션 파운데이션이에요. 에스피에프 오십 뿔 피에이 뿔뿔뿔이고요. 이건 이십일 호 라이트 베이지예요. 제가 좀 많이 썼는데 이렇게 쿠션이 한 이렇게 생, 이 정도로 이렇게 생겼고요. 안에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많이 제 피부에만 그럴 수도 있는데 많이 건조해요. 그러니까 많이까지는 아닌데 살짝 건조한 편이에요. 네. 그리고 이것도 터치인솔 톡톡 토닝 캡슐 베이스예요. 이거랑 제가 하나 더 있거든요. 이, 이 파우치 하나가 더 있는데 보시면 이것도 있어요. 이것도 있는데 얘는 터치인솔 Feel Like Honeymoon 스킨 베이스예요. 이거는 제가 잘 손이 안 가더라고요. 솔직히 저거 허니문 베이스보다는 이제 이거 캡슐 베이스가, 이게 이제 이 캡슐이 미백성, 미백 캡슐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clears throat> 하고 이제 뭐 파운데이션, 쿠션, 베이스, 그리고 컨실러. 컨실러는 이렇게 생긴 거. 여기가 고체, 여기가 액체.
이런 식으로 된 액체. 많이 더럽죠? 이거는 어디 거냐면 <clears throat> 페이스잇 레이, Radiance 컨실러 듀얼 베일이에요. 엠비 이십일 호고요. 제가 팩트 예전에 네이처에서 팩트 살 때는 이십삼 호를 썼었는데 팩트니까 이십삼 호를 쓴 걸까요? 자, 그 다음에 이거! 이거는 아시는 분은 아시고 모르는 분은 모르시는데 이거는 디올 디올 립밤 겸 이렇게 뭐 색조 화장품입니다. 이거는 핑크예요. 일 호 핑크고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이렇게. 아, 동생이 다 찍어놨어요. 아, 열받아. <clears throat> 그리고 이렇게 있고, 저 이게 진짜 되게 촉촉하고 색깔도 이쁘고 학교에 아침에 가기 전에 한 번씩 바르고 가면은 진짜 입술색도 살고 선생님한테 티도 안 나거든요. 자, 그 다음에 이거. 이거는 페리페라 앗 마치 수줍어 쿠션 블러셔 사 호 앗 설레이는 핑크예요. <clears throat> 이거는 이렇게 약 쿠션처럼 이렇게 생겨가지고 죄송해요, 많이 더럽죠. 이걸 이렇게 꾹 누르면 이 가운데서 이렇게 촉촉하게 이런 식으로 액체가 젖어드는 타입이에요. 색깔 발색을 살짝 보여드리자면 이런 식으로 이게 살짝 이 카메라에서는 되게 뭔가 좀 어두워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되게 약간 밝은 코랄색이에요. 밝은 코랄색. 이게 되게 촉촉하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되게 촉촉해요. 어떻게 해야 비슷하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게 되게 촉촉하고 지금 살짝 비슷한 색깔이에요. 이런 식으로. 맞아, 이런 식으로. 밝은 코랄? 연핑크? 아, 그리고 이 디올 핑크는 그냥 별 이렇게 발색을 이렇게 진하게 보여드리자면 얘도 약간 물 먹은 듯한 핑크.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clears throat> 다음은 이거. 이거는 에뛰드하우스 디어달링 워터 틴트예요. 이 호 체리헤드고요. 제가 입술이 각질이 좀 많은 편이에요. 그래서 물틴트 같은 거 쓰면은 되게 입술 각질이 부각되고 그런데 얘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많이 애용하고 있는 물틴트입니다. 이런 식으로 새빨간 많이 물이에요. 심이 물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거 페리페라 거인데 이게 잠시만 페리페라 페리스 잉커 더 촉촉 삼 호 입술 깡패색이에요.
<clears throat> 저는 아무래도 핑크톤이 되게 안, 핑크색, 오렌지색 이런 색깔이 잘 안 어울려요. 그래서 항상 레드톤을 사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빨강색. <clears throat> 그 다음으로 제가 좋아하는 틴트 이거. 아리따움 스타일팝 푸딩 틴트 삼 호 탱고레드인데 저 이 틴트 진짜 좋아하거든요. 뭐 촉촉하고 발색, 발색력도 좋고 발색도 이쁘고. 그래서 이거 재구매할 의도, 이, 의도가 있어요. 이렇게 보면 이거거든요. 근데 살짝 이거 페리페라 거랑 비슷하죠. 많이 비슷하거든요. 실제로 봐도. 이렇게. 만약에 이거 사고 싶은 분들은 이거 스타일팝 아리따운 거 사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페리페라 이렇게 좀 더 진하, 쨍한 레드이긴 하죠. 자, 그 다음에는 이거. 이거는 <clears throat> 죄송해요. 제가 목에 자꾸 지금 목감기가 걸려서 죄송합니다. 이건 에뛰드하우스 오마이 래쉬 마스카라 일 호 탑코트예요. 이거는 사람들 보니까 막 눈썹에도 하고 하던데 저는 일단 속눈썹용으로만 간단하게 하고, 그 다음에 아이라인. 이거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초점이 안 잡히네. 그냥 약간 제가 읽어드릴게요. 에뛰드하우스 플레이 백일 펜슬 일 호예요. 일 호. 일 호. 크리미. 맞나? 크리미한 블랙이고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두 번째는 이거 이번에 서울 가, 서울 명동 가서 산 네이처 리퍼블릭 보테니컬 워터프루프 아이라이너 공일호 블랙이에요. 제가 이거 세일할 때 사서 사천사백 원으로 샀는데 얘가 되게 진짜 날렵하고 점막 채우기 좋고 라인 그리기도 쉬운데 처음에 살짝 했을 때 <clears throat> 아팠어요. 눈에 그리니까. 이런 식으로 되게 부드럽게 발려요. 에뛰드도 그렇고 네이처도 그렇고 이 뒤에 꼴랑지가 이렇게 샤프너가 내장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거. 이거는 붓펜 타입인데 이것도 일 호 블랙이거든요. 이거 다크 블랙인데 이렇게 흔들어 쓰는 거. 이거는 이게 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워져가지고 이런 식으로 어디 건지 까먹었어. 이렇게 이런 색. 얘는 살짝 브라운, 다크 브라운 같아요. 네, 다크 블랙이라 그랬는데 제 눈에는 다크 브라운으로 보이거든요. 살짝. 이렇게 보시면 똑같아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안 그래요.
그리고 이거는 섀도우 브러쉬. 이거는 네이처 거고요. 삼천이백 원인가 하고 이거는 어디 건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섀도우. 이거는 터치인솔 다이나믹 스펙트럼 멀티 샤이니 컬러 삼 호 러블리 핑크고요. 이렇게 보시면 안에가 이런 식으로 내장되어 있어요. 이것도 발색샷 보여드릴까요? 이런 식으로. 근데 카메라에는 잘 안 보일 수도 있겠는데 또 제가 최대한 발색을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진하게 바르겠습니다. 근데 이거 이 섀도우도 되게 지금 <clears throat> 좋아요. 되게 제가 원래 핑크핑크한 게 되게 안 받아가지고 안 쓰는데 이거는 아는 지인이 주셔가지고 쓰거든요. 근데 진짜 되게 이뻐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베이, 저는 베이스, 베이스 뭐 이런 그냥 대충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시면 반짝반짝거려요. 얘는 약간 눈에 보이는 펄이 있고 얘는 자글자글 이런 식이고요. 자, 다음은 이거. 다음은 이거랑 이건데, 자, 보시면 뒤에 보시면 얘는 에뛰드하우스 Look at My Eyes의 내 마음의 퐁당이에요. 이런 식으로 돼서 얘도 되게 이쁜 것 같아요. 발색샷은 진짜 이 컬러가 진짜 너무나 이쁜 것 같아요. 보세요. 컬러. 그리고 두 번째는 에뛰드하우스 네마 Look at My Eyes <clears throat> 시럽 베어 테이크아웃. 근데 여러분 아무래도 제가 저 여기 이렇게 <clears throat> 색깔이 대체적으로 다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이거는 제 막내 이모가 이거 저기 영국 갔다가 산 건데 이거는 제 팬 거예요. 이거는 팔백 호고요. 이런 식으로 입술이나 섀도우로 쓸 수 있는 거예요. 한번 봐볼까요? 얘는 되게 이렇게 끈적끈적거려요. 이렇게 봐봅시다.
<clears throat> 그냥 대충 이런 빛깔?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이게 약간 찐득한 반짝이에요. 네, 되게 찐덕찐덕거려요. 그래서 섀도우를 손에 묻히고 얘로 하면은 되게 색깔이 더 이뻐져요. 지금 제가 이거 다 손가락에 묻히고 그 다음에 얘를 해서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약간 핑크 브라운 느낌 나거든요. 이렇게. 자, 그리고 마지막은 아니고 이렇게 에뛰드하우스 뷰러, 그리고 렌즈. 렌즈 통은 안경 만들기 건데 이게 레-, 안에 있는 렌즈는 안경 콘텐츠 거예요. <laughs> 근데 사실 이 렌즈가 원데이 딥, 원데이 아큐브 디파인 렌즈인데 이게 제 친구가 저한테 준 거거든요. 새거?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갈색깔이고요. 내추럴 브라운? 약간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네. 그럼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저의 이 파우치, 파우치 이렇게 탈탈, 어, 하나 더 있었네? 이거 그냥 제 립밤. 이렇게 제 파우치를 탈탈 털었고요. 자, 지금까지 제 영상을 쭉 지켜봐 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앞으로도 부족하지만 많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많은 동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안개꽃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해요.